전도서 팔 장. 권위의 복종. 누가 그 현명한 사람과 같으며 누가 사물의 해석을 아는가? 인간의 지혜는 그의 얼굴을 빛내주나니 그의 얼굴의 무모함이 바뀌리라. 내가 네게 권고하노니 왕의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께 서약한 것을 지키라. 그의 목전에서 조급하게 물러가지 말라. 악한 것을 지지하지 말라. 그는 자기를 기쁘게 하는 것은 무엇이나 행하느니라. 왕의 말이 있는 곳에는 권위가 있나니 누가 그에게 말하기를 당신은 무엇을 하나이까? 라고 할 수 있느냐? 계명을 지키는 자는 누구나 악한 것을 생각지 않으리니 현명한 사람의 마음은 때와 판단을 분별하느니라. 모든 목적에 때와 판단이 있으니 그러므로 사람의 불행이 그에게 크도다. 그는 이루어질 일을 모르나니 그 일이 일어날 때를 누가 그에게 말해줄 수 있으랴. 악의 헛됨. 영을 다스리는 능력이 있어 영으로 머무르게 하는 사람이 없고 죽음의 날에 능력을 가진 사람도 없으며 그 전쟁에는 면제되는 사람도 없고 악에게 넘겨진 자들을 악이 구해내지도 못하리라. 내가 이 모든 일을 보고서 해 아래서 행해진 모든 일들에 내 마음을 썼더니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지배함으로 자기 자신에게 해가 되는 때가 있으며 또 내가 악인들이 장사되는 것을 보았는데 그들이 왔다가 거룩한 곳으로부터 갔으나 그들은 자기들이 그처럼 행했던 그 성읍에서 잊혀졌으니 이것도 헛되도다. 악한 일에 대한 징벌이 속히 집행되지 않으므로 사람들의 아들들의 마음이 그들 안에서 악을 행하기로 완전히 정해졌도다. 죄인이 일백 번 악을 행하고 그의 날들이 길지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 곧 그분 앞에서 두려워하는 자들이 잘 될 것임을 내가 분명히 아노라. 그러나 악인은 잘 되지 못할 것이며 그의 날들도 길지 못하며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그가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음이라. 세상에서 행해지는 헛된 것이 있나니 곧 악인의 행위에 따라 당하는 의인들도 있고 또 의인의 행위에 따라 당하는 악인들도 있다는 것이라. 내가 말하노니 이것도 헛되도다. 그리하여 나는 희락을 칭찬하노니 이는 해 아래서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이 사람에게 없음이라. 해 아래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시는 그의 생애의 날들 동안 그의 수고에서 그것은 사람과 더불어 있어야 하리라.
내가 내 마음을 써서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진 일을 보고자 할 때 자기 눈으로 낮에나 밤에나 잠을 보지 못하는 자도 있도다. 그때 내가 하나님의 모든 일을 보았노니 해 아래서 행해진 일을 사람이 깨달을 수 없다는 것이라. 이는 비록 사람이 그것을 찾아내려고 수고할지라도 찾지 못하리니 정녕 현명한 자가 그것을 안다고 생각할지라도 그는 그것을 찾아낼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